야, 이거 너무 이렇게 치다가 육십 층 가버리는 거 아니냐? <laughs> 여러분, 여러분, 이거 남은 돈으로 지금 마마가 더 세니까 이볼빙을 조금 맛만 보겠습니다. 이 돈으로. 아이, 씨다, 씨, 씨, 씨. 최종템으로 환산을 알아보자. 딴딴딴 한번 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어째서 환산이 더 낮죠? 아니 왜 난 환산이 자꾸 낮아? 아니 왜? 왜 환산이 더 높아야 되는 거 아니야? 해방 안 해서 낮은 거라고? 무릉 몇 층이야? 이거 거의 사 점 육 맞죠? 님들아? 사 점 육이라고 치고.
아구 맛있다.
네? 육십 층이요? 제 손으로, 내 손으로 오십칠? 정리 좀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짝짝짝짝! 유니온 칠천! 짜자잔 짜잔! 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이거 너무 이렇게 치다가 육십 층 가버리는 거 아니냐? 일격필살 제작. 여러분, 여러분, 이거 남은 돈으로 지금 보공 보공 방무보다는 마력 두 줄이 더 세지 않을까요? 마력 두 줄. 마, 그쵸, 마마가 더 세죠? 마마가 더 세니까 이볼빙을 조금 맛만 보겠습니다. 이 돈으로. 음. 마마 보공 나오면은 미워하지 않기야. 아니 뭔 공공공 레스코야. 마마마 냄새 나는데? 냄새 나는데 이거? 어, 뭐야? 아이씨, 아이, 아, 어, 아이씨, 아니 마마마 저 그냥 그냥 주면 되잖아 마마마를. 아이 씨다 씨, 씨, 씨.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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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 공공의 이탈 보니까 진짜, 아 잠깐만, 정신이 <laughs> 아니 정신이, 아니 오늘 느낌이 여기가 좋아. 여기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님들아. <laughs> 나, 나쁘지 않아 진짜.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아이씨 나중에 아이씨 잠깐만. 힘. 잠깐만. 와, 나 길프 다 쓴 거야? 아이씨. 길프 백 개는 줘야. 아, 야, 여기 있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사냥할 때 약해가지고 자꾸 내가 먹는단 말이야, 이거를. 없는 줄 알았어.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지 두 개 쓴다 생각하고 <laughs> 바인드 걸면 깨질걸요? 여러분, 그런 멋진 컨트롤 기대하지 말기. 어, 기대하지 마. 아, 맞다. 너무 잠깐만. 오버로드 하나 켰어요. 음.
애들이 갑자기 세진단 말이지, 여기서. 컷! 사십오 층에 라라 극딜 써. 사십오 층에 라라 극딜 썼어. 쓰면 안 된다고? 야, 쓰라며! 어떤 자식이야. 지금인가? 그냥 써. 그냥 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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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괜찮아요. 괜찮아. 어쩔 수 없는 거야. 언제일까? 지금인가? 석화 지금. 뭔가? 어? 저 눈치 싸움 좀 잘한 듯요? 그쵸? 허. 어? 별거 없네. 응. 흑링 써. 헬스. 리미 쓰고 넘어가서. 터졌냐? 터졌냐? 안 터졌냐 또? 또 안 터졌냐? 아니야, 쓸빵 스임이야. 나 쓸빵 스임 있었어. 빨리 빨리 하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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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진짜 아깝다. 이거 흑링만 발동 제대로 됐으면은. 그쵸? 제끼자, 제발. 되냐 이거? 아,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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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깼다! 와, 기분이 좋네. 어, 극딜을 조금 더 돌리고 막 이렇게 가면은 마지막 극딜 쏟아서 오십구 도 되겠다. 흑링 실패 요인.
쓸뻥 스인 미로 사용해야 하는데 스인미 쓸뻥을 사용하셨습니다.
어? 아니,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쓰지? 아, 후딜이 길다고요? 아, 터지는 거 보고 해야 되는 거야. 너무 급하게 썼구나. 아, 아무튼 저 오십팔 층 개쩌는 라라야. 오십팔 층 라라. 월요일에는 일 위 라라 가능. 월요일에는 제가 다 씹어 먹습니다. 내가 하나 만들어 온 게 있어요, 여러분. 딘 메이플 했거든. 딘 메이플에서 하나 만들어 온 게 있어. 이걸 만들어 버렸어요. 이게 떴더라고. 어. 아니, 문제는 그 아드랍이 필요하잖아. 아, 그래서 돌렸지, 반지를. 돌렸더니 이게 이렇게 돼버렸어. 테네블쓰리 <laughs> 반지가.
아니, 이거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어. 드드를 이제 띄워야 되거든? 이거를 아드랍이나 메메나 인트 삼십 퍼센트를 띄워야 돼. 어, 오십 개 안으로 뜨겠지? 뭐 하나 주겠지. 여기서 경건하게 돌리면 드드를 준답니다. 쌍드는 불큐가 좋지 않나요? 나 레큐로 다 띄웠는데? 돌려. 돌려. 두 줄이 아니면 안 돼. 자보. 자보. 진짜 자보. 진짜 개자보. 진짜 자보. 야, 어떻게 인트 이십칠 퍼센트도 안 뜨냐? 와, 나 그러면은 잠깐만요. 잠깐만, 나 드랍 삼백 퍼센트 맞춰볼게. 어? 어? 아, 반지에 너무 많이 띄었다. 잠깐만, 왜 이렇게 과하게 만들었어? 이거 맞아? 잠깐만. 아, 이러면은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 일곱 줄, 여덟 줄, 아홉 줄? <laughs> 잠깐만, 여기 띄워. 안 돼, 잠깐만, 여기 띄워야 되네. 아, 잠깐. 아, 이거 돌릴게요. 드랍 하나 더 만들어야 되니까. 응축을 드랍하자고요? 어, 이거 돌리자. 그래, 응축을 돌리자. 너 천재냐? <laughs> 잠깐. 떴다! 자, 이렇게 하면은 열 줄 맞죠? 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 일곱 줄, 여덟 줄, 아홉 줄, 열 줄! 짝짝짝짝짝짝! 이거로 내일 뒤졌다. 그 루컴마랑 마기단 쌍으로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날.
오늘 뭐 보여주냐고? 마기단, 루컴마, 마도서, 몽환의 벨트, 커포링, 거공, 고통의 근원. 어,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느낌 있죠? 루컴마 줄 것 같죠? 이 녀석 오늘 눈이 좀 초롱초롱하지 않나요? 쉽죠, 여러분? 자, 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풀드랍이거든요. 가자. 루컴마 주세요! 방상 우상 어딨는데? 그거라도 준 다음에, 어? 중요한 거는 마기단이에요. 인정? 마기단!
뭐지? 이거 뭐 고장났나? 아니 왜 방상도 안 줘? 괜찮아요. 아니 솔직히 마도서만 먹으면 돼, 인정? 오늘따라 이 위를 들고 있는 마도서가 빛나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자, 갑니다. <laughs> 네, 갑니다. 미친 진짜 뜨네. <laughs> 잠깐만. 저기 유튜브, 유튜브 너무 빨리 친 것 같은데? 유튜브들 지금 치면 돼. 지금부터 쳐. 자, 간다. 지금! 뭐지? 삼백 아니었을 때가 더 잘 줬던 것 같아. <laughs> 아, 보여줄게. 몽벨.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뾰로롱. <laughs> 나 진짜 몽벨인 줄 알았어. 나 이거 진짜 몽벨인 줄 알았어. 음.
저희 그러면 지닐라부터 그 떡꼬치 하나씩 챙겨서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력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잠깐만, 나 왜 크악이 나이스.
나이스.
나간이 같이.
땡땡초 가죠?
땡 어 땡땡초?
오케이.
지금!
지금?
아!
팔자 아.
아! 바로 까! 나도 고금!
설마? 이 없네.
휴. 아, 제발 이제는 주겠지. 아, 지금!
팔자 아! 어 아니 와.
아, 이걸 저 여기 왔는데 이걸 저 어?
와. 이걸 져. 어 아 아 아 아.
아, 무상 먹었어. 아.
아.
아, 야, 오늘 블링크 미쳤는데?
기 지금!
갑시다. 이, 일.
지금!
팔자.
제발!
아!
제발! 제발 나야! 제발!
요?
그냥 보여줘, 제발.
제발, 제발 안 되자.
여기서 뜨면, 어!
어! 오 오. 제가 하시면 되겠다 저거.
뭐야?
아이.
갈리는, 근데 잘 뜨거든?
음.
잘 뜨! 어.
예. 야 환불 세트로 나왔.
아, 아, 오늘 영수학. 아니, 오늘 진짜 맛없네. 이거 아케인 완드 먹었거든요? 근데 완드 뭐 어쩌라고. 맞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후원해주신 디니님들 감사합니다. 뿅!